산업안전 산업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 보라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팔십 문항이 진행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일반적으로 가장 신뢰도가 높은 시스템의 구조는 병렬 연결 구조이다. 이. 재해 손실 비용 중 직접비에 해당하는 것에는 산재 보상비가 있다. 삼. 물 분무 소화 설비의 주된 소화 효과에는 냉각 효과, 질식 효과가 있다. 사. 교류 아크 용접 작업 시 감전을 예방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자동 전격 방지기의 이 차 전압은 이십오 볼트 이하로 유지하여야 한다. 오. 인간, 기계 시스템에 대한 평가에서 평가 척도나 기준으로서 관심의 대상이 되는 변수를 종속 변수라고 한다. 육. 에프티도에 사용되는 기호 중 입력 현상이 생긴 후 일정 시간이 지속된 후에 출력이 생기는 것을 나타내는 것은 위험 지속 기호이다. 칠. 기계 장치의 안전 설계를 위해 적용하는 안전율 계산식은 극한 강도 나누기 최대 설계 응력이다. 팔. 철골 공사 시 도개의 위험이 있어 강풍에 대한 안전 여부를 확인해야 할 필요성이 가장 높은 경우는 단면 구조가 현저한 차이가 있으며 높이가 이십 미터 이상인 건물이다. 구. 기계 설비의 방호를 위험 장소에 대한 방호와 위험원에 대한 방호로 분류할 때 위험원에 대한 방호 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포집형 방호 장치이다. 십. 무재해 운동 이념 가운데 직장의 위험 요인을 행동하기 전에 예지하여 발견, 파악, 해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선취의 원칙이다. 십일. 사용자의 잘못된 조작 또는 실수로 인해 기계의 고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하는 방법은 foolproof이다. 십이. 보호구 자율 안전 확인 고시상 자율 안전 확인 보호구에 표시하는 사항은 모델명, 자율 안전 확인 번호, 제조 번호, 제조자명, 제조년월, 형식, 규격 또는 등급이다. 십삼. 프레스 금형의 설치 및 조정 시 슬라이드 불시 하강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해야 하는 것은 안전 블록이다. 십사. 절연체에 발생한 정전기는 일정 장소에 축적되었다가 점차 소멸되는데 처음 값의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감소되는 시간을 그 물체의 시정수 또는 완화 시간이라고 한다. 십오. 분진 폭발의 발생 위험성을 낮추는 방법은 분진 입자의 표면적을 작게 한다.
십육. 기계의 왕복 운동을 하는 동작 부분과 움직임이 없는 고정 부분 사이에 형성되는 위험점으로 프레스 등에서 주로 나타나는 것은 협착점이다. 십칠. 공정 중에서 발생하는 미연가스를 연소하여 안전하게 밖으로 배출시키기 위하여 사용하는 설비는 flare stack이다. 십팔. 교육 대상자 수가 많고 교육 대상자의 학습 능력의 차이가 큰 경우 집단 안전교육 방법으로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시청각 교육이다. 십구. 눈이 식별할 수 있는 과녁의 최소 특징이나 과녁 부분들 간의 최소 공간을 의미하는 것은 최소 분간 시력이다. 이십. 프레스에 사용하는 양수 조작식 방호 장치의 누름 버튼 상호간 최소 내측 거리는 삼백 밀리미터 이상이다. 이십일. 플레이너는 가공재가 수평 왕복 운동을 한다. 이십이. B급 화재에 해당하는 것은 유류에 의한 화재이다. 이십삼. 연소의 삼 요소는 가연물, 점화원, 산소 공급원이다. 이십사. 설비의 보전과 가동에 있어 시스템의 고장과 고장 사이의 시간 간격을 의미하는 용어는 엠티비에프이다. 이십오. 운전자가 서서 조작하는 방식의 지게차의 경우 운전석의 바닥면에서 헤드가드의 상부 틀의 하면까지의 높이가 한국산업표준에서 정하는 높이 기준 이상 되어야 한다. 이십육. 가드의 종류에는 고정식, 자동식, 조정식, 인터로크식이 있다. 이십칠. 기계 설비의 방호장치 분류 중 위험원에 대한 방호장치는 감지형 방호장치이다. 이십팔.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비파괴 검사를 실시해야 하는 고속 회전체의 기준은 회전축 중량 일 톤 초과, 원주 속도 백이십 미터 퍼 세크 이상이다. 이십구. 허용 접촉 전압 종별 기준에서 제삼 종은 오십 볼트 이하이다. 삼십. 통전 경로별 위험도가 가장 높은 경로는 왼손, 가슴이다. 삼십일. 산업재해에 있어 인명이나 물적 등 일체의 피해가 없는 사고는 near accident이다. 삼십이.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규정하는 양중기의 체인 블록은 속하지 않는다. 삼십삼. 인체의 대부분이 수중에 있는 상태에서의 허용 접촉 전압은 이 점 오 볼트 이하이다. 삼십사. 사백 볼트를 넘는 저압 전로의 절연 저항 값은 일 점 영 메가옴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삼십오. 슬레이트, 선라이트 등 강도가 약한 재료로 덮은 지붕 위에서 작업을 할 때에 발이 빠지는 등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 폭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발판을 설치하거나 추락 방호망을 치는 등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삼십육. 에프티에 사용되는 기호 중 시스템의 정상적인 가동 상태에서 일어날 것이 기대되는 사상을 나타내는 것은 아래 그림이며 그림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른 작업장 근로자의 안전한 통행을 위하여 통로에 설치하여야 하는 조명시설의 조도 기준은 칠십오 럭스 이상이다. 삼십팔. 정량적 표시장치의 눈뜸 수열로 가장 인식하기 쉬운 것은 일, 이, 삼, 생략이다. 삼십구. 산업재해의 발생 유형에는 집중형, 복합형, 연쇄형이 있다. 사십. 열 교환기의 가열 열원으로 사용되는 것은 다우섬이다. 사십일. 교류 아크 용접기에 의한 용접 작업에 있어 용접이 중지된 때 감전 방지를 위해 설치해야 하는 방호 장치는 자동 전격 방지 장치이다. 사십이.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 중 인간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불안, 공포, 재해 등 각종 위험으로부터 해방되고자 하는 욕구에 해당되는 것은 안전의 욕구이다. 사십삼. 정전기 재해의 방지 대책은 대전하기 쉬운 금속은 접지를 실시한다. 사십사. Technical skills는 사물을 인간에게 유리하게 처리하는 능력이다. 사십오. 인간의 욕구를 다섯 단계로 구분한 이론을 발표한 사람은 매슬로우이다. 사십육. 청각적 표시 장치에서 삼백 미터 이상의 장거리용 경보기에 사용하는 진동수로 가장 적절한 것은 팔백 헤르츠 전후이다. 사십칠. 역치는 감각에 필요한 최소량의 에너지를 말한다. 사십팔. 안전교육의 네 단계 순서는 도입, 제시, 적용, 확인 순서이다. 사십구. 연삭 숫돌과 작업대, 교반기의 교반 날개와 몸체 사이에서 형성되는 위험점은 끼임점이다. 오십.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 보건 표지에 사용하는 색채 가운데 비상구 및 피난소, 사람 또는 차량의 통행 표지 등에 사용하는 색채는 녹색이다. 오십일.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모든 요소의 고장을 형태별로 해석하여 그 영향을 검토하는 분석 방법은 에프엠이에이이다. 오십이. 시스템 안전성 평가의 순서는 자료의 정리, 정성적 평가, 정량적 평가, 대책 수립, 재평가 순서이다. 오십삼. 위험 예지 훈련 기초 사 라운드에서 일 라운드는 현상 파악, 이 라운드는 본질 추구, 삼 라운드는 대책 수립, 사 라운드는 목표 설정이다. 오십사. 가설 공사와 관련된 안전율은 재료의 파괴 응력도와 허용 응력도의 비율이다. 오십오. 전기기계, 기구의 조작 부분을 점검하거나 보수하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전기기계, 기구로부터 최소 칠십 센티미터 이상의 작업 공간폭을 확보하여야 한다. 오십육. 재해의 원인과 결과를 연계하여 상호 관계를 파악하기 위하여 도표화하는 분석 방법은 특성 요인도이다.
오십칠. 추락방호망을 건축물의 바깥쪽으로 설치하는 경우 벽면으로부터 망의 내민 길이는 최소 삼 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오십팔. 위험 예지활동 중 작업을 오조작 없이 안전하게 하기 위하여 작업 공정의 요소에서 자신의 행동을 하고 대상을 가리킨 후 큰 소리로 확인하는 것은 지적 확인이다. 오십구. 배관 설비 중 유체의 역류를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밸브는 체크 밸브이다. 육십. 열 시간 설비 가동 시 설비 고장으로 한 시간 정지하였다면 설비 고장 강도율은 십 퍼센트이다. 육십일. 인간의 기대하는 바와 자극 또는 반응들이 일치하는 관계를 양립성이라고 한다. 육십이. 에프티도에 사용되는 아래 기호의 명칭은 우선적 AND gate이다. 육십삼. 학습을 자극에 의한 반응으로 보는 이론에 해당하는 것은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이다. 육십사. 산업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는 감정, 동기, 기질, 습성, 습관이다. 육십오. 최소 점화 에너지는 압력, 온도 모두 반비례한다. 육십육. 공사 현장에서 낙하물 방지망 또는 방호 선반을 설치할 때 설치 높이의 기준은 십 미터 이내마다, 벽면으로부터 내민 길이의 기준은 이 미터 이상이다. 육십칠. 반복적 노출에 따라 민감성이 가장 쉽게 떨어지는 표시장치는 후각표시 장치이다. 육십팔. 최대 안전 틈새의 특성을 적용한 방폭 구조는 내압 방폭 구조이다. 육십구. 프레스 금형의 설치 및 조정 시 슬라이드 불시 하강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해야 하는 것은 안전 블록이다. 칠십. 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하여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때에 설치할 방호 장치는 덮개 또는 울이다. 칠십일. 전기기기의 불꽃 또는 열로 인해 폭발성 위험 분위기에 점화되지 않도록 컴파운드를 충전해서 보호한 방폭 구조는 몰드 방폭 구조이다. 칠십이. 의자의 등받이 설계에서 요부 받침의 높이는 십오 점 이에서 이십이 점 구 센티미터로 하고 폭은 최소 삼십 점 오 센티미터로 한다. 칠십삼. 염소산 칼륨은 중성 및 알칼리성 용액에서는 산화작용이 없으나 산성 용액에서는 강한 산화제가 된다. 칠십사. 폭발 범위에서 가연성 가스와 공기와의 혼합가스의 점화원을 주었을 때 폭발이 일어나는 혼합가스의 농도 범위이다. 칠십오. 방독 마스크의 흡수관의 종류와 사용 조건에서 유기가스용은 활성탄이다. 칠십육. 양중기에서 화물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 로프의 안전 계수는 최소 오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칠십칠. 철골 작업 시 폭우와 같은 악천 후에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강우량 기준은 한 시간당 일 밀리미터 이상 일대이다. 칠십팔. 전기기기의 절연 종류와 최고 허용 온도에서 H형은 백팔십 도씨이다.
칠십구. 인간의 신뢰성 요인 중 경험 연수, 지식 수준, 기술 수준에 의존하는 요인은 의식 수준이다. 팔십. 청각적 표시장치 지침에서 삼백 미터 이상 멀리 보내는 신호는 천 헤르츠 이하의 주파수를 사용한다.
자, 여러분들, 자, 산업안전 산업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정확하게 하나하나 숙지하신다면 합격의 길이 하나하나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합니다.